네, 오늘 중간에서 2이닝을 정말 잘 틀어막았던 정철원 선수, 승리 투수가 될 뻔했는데 되진 못했지만 인터뷰 해보겠습니다. 오늘 참 팀에게 값진 1승이었던 것 같은데 또 크게 기여한 정철원 선수의 소감을 들어보고 싶습니다.
일단 오늘 불펜장에서 준비를 하면서 대기를 하면서 올라갈 때까지 이게 수원까지 와주신 원정 롯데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동을 먹었고 더 열심히 해보자, 이겨보자라는 마음이 또 그렇게 힘이 돼가지고 또 승리를 가져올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정철원 선수 봄에 우리 인터뷰할 때보다 그때는 그 힘이 있고 뭔가 하려고 하는 의욕이 있다 보니까 조금 약간 기복이 있는 투구를 했는데 오늘 보니까 마운드에서 여유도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보여요.
네, 선배님.
내용도 그렇고 그때와 지금하고 어때요?
네. 일단 마음가짐은 비슷한 것 같은데 일단 준용이가 이제 부상을 복귀하고 이제 좀 힘듦을 좀 덜어주면서 좀 도움이 서로 잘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아, 예. 이준혁 캐스터가 마지막에 삼진 잡고 그 세레머니를 너무 파워풀하고 좋게 보인 모양이에요.
그렇습니다.
그걸 원래 의도적으로 한 거예요?
저 너무 너무 좋아요.
만든 거예요?
너무 좋아요.
사실 마운드 올라가면은 좀 집중을 하고 좀 그런 모습도 안 보여주려고 하고 좀 무거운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모르게 좀 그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자연스럽게 그냥 본인의 그 표출을 하는 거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예, 오늘은 사실 평소보다 조금 덜 <laughs> 했던 것 같은데.
<laughs>
네, 좀 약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
아, 왜 그랬어요?
일단 멀티 이닝을 가면서 좀 더 약간 집중, 약간 멀티를 하면서 좀 약간 그 주자가 있는 거랑 좀 없는 거랑 조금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주자가 있어가지고 올라가면은 좀 더 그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주자도 안 나가고 좀 타자 하나하나 조금 신경을 쓰면서, 네, 그러면서
아, 그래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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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투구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철원 선수 그 볼을 놓는 타점이 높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런데 빠른 볼도 좋지만 가운데서 떨어지는 그 종으로 약간 떨어지는 슬라이더가 굉장히 빠르고 타자들이 불리한 카운트에서는 못 참을 만큼 이렇게 빠르게 가던데 그게 한참 좋을 때처럼 그렇게 지금 꺾이고 있다고 느껴지나요?
네. 네, 그렇습니다. 좋을 때처럼 좀 잘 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래요? 뭔가 그 안 좋을 때와 달라진 건 없고요?
일단 변화구 자체는 일단 제가 신인왕을 받던 시절에는 좀 직구 위주로 승부를 하면서 좀 변화구의 완성도가 좀 부족을 했는데 작년 시즌에 조금 부진을 하면서 좀 직구 구위는 좀 안 나오지만 좀 변화구 연습을 하면서 좀 변화구가 좀 완성도가 좀 높아지지 않았나 생각을 하면서 올해 좀 준비를 좀 열심히 하면서 직구가 좀 스피드도 좀 나오면서 변화구도 같이 따라오고 있지 않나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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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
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, 선배님.
아, 그래요?
네, 그렇습니다.
그 뭐 모든 사람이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러나 완벽해지려고 노력하는 건데 정철원 선수는 지금 상태에서 아, 이걸 내가 조금 더 만들어 봐야 된다.
네.
조금 완성도를 높여야 된다 그런 게 있어요?
일단 저는 뭐 멀티 이닝을 가던 올라가던 좀 선두 타자를 좀 더 확실하게 잡아보자라고 좀 집중을 좀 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아, 그래요?
네.
그 집중을 하는 건 좋은데 또 거기에 너무 강박관념을 가지면 오히려 내용이 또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그건 조절을 잘 해야 될 것 같은데요?
네. 제가 아직 부족한 게 많아가지고 따로 선배님께 연락 한번 <laughs> 해가지고 <laughs> 좀 조언을 좀 들어보겠습니다, 선배.
네네. 아니, 그거는 뭐 <laughs> 그거는 뭐 부족한 게 아니고 그거는 마음 먹기에 달려 있는 거니까 너무 안 내보내야 돼 막 그러면 아무래도 투구에 지장을 줄 수가 있는 거잖아요.
네. 맞습니다, 선배.
예, 예. 그거는 좀 본인 스스로가 잘 좀 조절을 할 필요가 있는 거다 생각이 듭니다.
네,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예.
네. 그냥 이건 사적인 질문인데 그 머리를 지금 기르고 있는 거죠?
일단 최근에 머리를 하긴 했는데 일단 이번 시즌 끝나고 이제 와이프랑 이제 웨딩도 있고 해가지고 머리를 좀 기른 다음에 좀 이렇게 좀 해볼 생각이어가지고
네. 예. 아.
네.
그냥 지금은 머리를 기르고 있습니다.
예.
뭐 결혼 날짜는 잡혀 갖고 있는 겁니까?
네, 12월 14일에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<laughs> 합니다.
어.
<laughs> 아.
<laughs> 오늘은 그 여기 와서는 와이프 될 사람이 훨씬 더 좋아하겠네요.
네, 또 들어가서 연락하면은 좋아할 것
예.
아니,
같습니다.
아, 그래.
아내분은 그 뒷머리 좀 자르라고 했다고 들었는데.
네, 맨날 보면은 잘 때 잘라버리고 싶다고 <laughs> 하긴 합니다.
<laughs> 그러면 그렇게 이야기해요. 머리를 자르는 순간 내가 성적이 나빠질 수 있다. 그러면 못 자르게 할 거냐.
맞습니다.
<laughs> 예.
조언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마지막으로 그럼 우리 사랑하는 아내에게 한마디 할까요?
일단 서울에서 부산으로 이제 팀을 옮기면서 같이 부산을 따라와줘서 진심으로 고맙고, 이렇게 원정이 긴 순간에도 아들을 잘 봐주고 잘 키워줘서 정말로 고마워. 사랑해.
네.
<laughs> 네.
<laughs> 축하합니다.
가족의 힘으로 네, 계속해서 좋은 투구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정철원 선수 만나봤습니다.
네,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